이어서 계속 해볼 텐데요. 이번에는 포인트를 제거하는 거죠, 리스트에서. 일단 param viewer를 잠깐 보자면 저희가 없애야 될 포인트를 보는 거예요. 첫 번째 branch 없애야 되고요. 이거, 이거겠죠? 다음에 마지막 branch 이쪽이겠죠? 없애야 되고, 남은 branch 중에서 각각의 맨 앞과 맨 뒤에 아이템들을 없애야 됩니다. 그럼 일단은, 일단은 쉬운 것부터 해볼게요. 각각의 것들에서 맨 앞과 맨 뒤에 아이템들을 없앨 겁니다. 포인트 리스트로 잠깐 보자면 네, 여기 영이라고 되어 있는 녀석들과 십이라고 되어 있는 이 포인트들을 이 리스트에서 제거한다는 거죠. 그러려면 뭐 shift list를 두 번 하셔도 도, 좋고요. 여기 subset list라는, sub list라는 게 있어요. 리스트에서 여기 그림에 나와 있듯이 제가 말한 게 딱 여기 나와 있죠. 영에서 현재 십이라는 인덱스까지 있으면 일에서 십일이라는 인덱스까지 빼면 되는 거죠. 네, 이해되시죠? 이 리스트를 넣고 여기다가 도메인을 넣으라고 되어 있어요. 일에서 십일 이라는 값을 넣으면 되겠죠. construct domain으로 네, 시작값은 무조건 첫 번째 것만 빼기 때문에 시작값은 무조건 일이고요. 끝값은 여기서 일을 빼야겠죠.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요. 여기서 일을 뺀 십일이겠는데 그 값을 일에서 십일이라는 범위를 넣어주시면 보시다시피 앞과 뒤가 빠집니다. 네, 그런 거고요. 여기가 바로 result list죠. 현재 다 십일이라는 아이템들로 차 있습니다. 열한 개씩 들어있다는 거죠. 처음과 끝에 있는 녀석을 제거해야 되는데 이게 생각보다 만만치 않아요. 바로 음, tree statistics 이 녀석을 갖고 와야 되고, 두 번째로 tree branch 이 두 녀석을 써야 됩니다. 일단 얘, 얘는 뭐냐면 트리의 path들만 모아서 보여줍니다. 여기서 저는 첫 번째와 마지막 이 두 가지, 두 개 path를 빼는 거죠. 즉 여기서 지금 path가 아이템이 돼서 좀 혼란스러우실 텐데 일에서부터 이십사라는 그것만 subset으로 역시 뺄 수가 있겠죠. 어떻게 한 거냐면 음, 아니면 여기서 또 subset 나면 헷갈리시니까 다양하게 해보시라고 제가 얘를 shift list를 해볼게요. Subset으로 하셔도 됩니다. Path를 shift를 하시면 여기 지금 wrap이 true로 되어 있는데 false로 바꾸시고 S shift가 shift offset이 일, 일이 돼 있으면 한 개가 당겨지죠. 당겨지면서 영영영영이 없어지고요. 한 칸에 밀리면서 맨 뒤에 인덱스가 이십사로 되겠죠. 다음 이 녀석을 갖다가 또 이어서 shift를 하는데 이번에는 이 S shift offset을 마이너스 일로 하면 반대로 되겠죠. 즉 처음은 똑같은데 마지막 녀석이 한 개 삭제된 형태로 되는 겁니다. 제가 원하는 branch들만, 아, branch들의 방 이름, 즉 path들만 뽑았고 그 path를 여기다 놓고 여기다가 트리 얘를 넣는 게 아니라 요 얘를 넣어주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앞과 뒤가 빠진 이런 포인트들이 잡히게 됩니다. 지금 여기서 한 일은 얘로 처음과 끝을 제외한 중간 살 부분을 뺐고요. 여기서 또 그 path를 추출한 다음에 path들의 앞과 뒤를 앞으로 한번 뒤로 한번 보내 움직이면서 없어지겠죠. 두 개 없어지면서 둘 다 false를 했기 때문에 없어지는 거예요. 그 branch와 tree는 이 포인트들이 되겠죠. 이렇게 tree branch 넣어가지고 점들을 추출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문제가 발생해요. 음, 뭐냐면 evaluate surface를 하려면 두 가지 해결법이 있는데 여기서 그래서 문제부터 말씀드리면 surface는 바로 로프트된 면이 되겠고요. evaluate, evaluate 할 유브이 값은 요 포인트를 넣으면 안 됩니다. 얘는 지금 유브이와 포인트를 헷갈려서 이렇게 넣을 수도 있는데 그러면 안 되시고 요 유브이를 넣어야겠죠. 근데 내가 직접 진짜 원하는 거는 잠시만요.
근데 제가 원하는 거는 여기를 제외한 여기였는데 이 앞과 뒤와 마지막 걸 뺐는데 어, 내가 지금까지 헛고생한 거죠. 왜냐면 유브이를 해야 되는데 포인트를 했으니까요. 사실은 여기서 바로 유브이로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즉 포인트와 유브이나 개수와 tree branch 개수가 똑같을 수밖에 없어요. 그건 이해하시죠? 근데 제가 처음부터 왜 유브이를 안 꽂고 했냐면 유브이를 꽂고 하면 제가 말하는 게 굉장히 어색하고 너 지금 무슨 말 하나, 왜냐면 이렇게 해놓고 여기, 여기를 없애주고 앞과 뒤를 없애줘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면 이해가 안 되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면 위에 보일 수 있는 포인트에서 얘기를 한 거고요. 사실은 이게 유브이 요 녀석들을 넣어줘야 된다라는 거죠. 네, 이해되시죠? 그, 그럼 여기서 여기도 재밌어요. 여-, 여기도 포인트와 프레임, 즉 plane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서클을 하는데 radius는 뭐 영 점, 지금 사이즈가 보니까 영 점 삼이면 될 것 같아요. 포인트를 이렇게 넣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너무 큰데? 얘는 지금 포인트 객체를 plane, 이거 포인트 아니에요, plane이에요 사실. 포인트 객체를 이 plane 자리에 넣으니까 서클이 다 누워있을 수밖에 없죠. 포인트 그 위치값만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여기에 프레임을 넣으면 저희가 원하던, 즉 면에 붙은, 왜요? 프레임이 이렇게 원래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 plane, plane이 여기 들어가는 겁니다. 재밌는 점은 그럼 여기서 한 가지 해결된 문제가 있어요. 뭐냐면 서클이라는 component를 처음 꺼내면 이렇게 plane이 있는데 이게 왜 그런지 궁금해 하셨을 겁니다. 바로 이게 포인트가 아니라 plane을 넣는 자리라서 그렇습니다. 만약에 포인트를 넣는다면 plane이 뭘로 이루어져 있죠? plane이라는 거는 포인트와 Z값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여기에 제가 포인트만 넣는다면 이 값만 갖고 이건 없고 이 값만 갖고 world 엑스와이에 맞춰서 그냥 서클이 생긴다라는 거죠. 보통의 경우 이런 서클만 원했기 때문에 신경 쓸 겨를이 없으셨을 거예요. 하지만 이제는 확실하실 수 있죠. 이럴 경우에는 plane을, 프레임을 plane에 넣는 거구나 라는 거죠. <clears throat> 이제 남은 거는, 음, 이 서클의 radius를 조정하는 건데 바로 attractor가 들어갈 수 있죠. 뭐를 할까요? 저는 이렇게 할게요. 간단하게 앵글, 둘 사이의 각도를 할 건데 각각의 프레임이 각도가 다 다르잖아요.
엑스와이 plane과 엑스와이 plane과 이 프레임들의 각도를 앵글로 만든 다음에 이 angle을 radius로 넣어 보겠습니다. 굉장히 클 겁니다. 때문에 어, 한 이십 정도로 나눠야 될 것 같아요. 얘는 뭐 적당하게 됐죠. 여기는 크고 저기는 작고 이런 형태의 굉장히 단순하고 간단한 point attractor입니다. 지금 여기서는 point attractor가 주인공이 아니기 때문에 간단하게 하고 넘어갈게요. 이렇게 되면 바로 서클이 생기는 거고요. 현재 요 면, 면이 너무 머니까 이렇게 갖고 올게요. 네, 로프트된 면하고 서클들이 있습니다. 얘를 기준으로 얘를 split을 해볼게요. Split surface로, surface split인가? 네, surface split으로 커브를 얘를 넣고 surface를 얘를 넣을 텐데 데이터 매칭에서 아시겠지만 flatten을 해주셔야 부하가 많이 안 걸리죠. 그렇지 않을 경우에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여기 split 되고 여기 split 되고 여기 split 되고 면은 한 서른 개 정도 생기겠네요. 직접 해보시면 충격적인 결과를 맞이하실 겁니다. <clears throat> 좀 기다릴게요. 음, 네, 이럴 경우에 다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기 지금 surface들이 나왔는데 bake를 하시면, 아, 한 가지 또 재밌는 점이 이 서클이 사실 로프트된 면 위에 정확히 프로젝트된 것들이 아닌데 이 정도 작은 사이즈에서는 될 수도 있다라는 그런 걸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이 surface도 있고 삭제해 볼게요. 뭐 이 서클들도 있고, 근데 저는 어이구 저는 여기서 아, 왜 삭제했죠 제가? 네, 이렇게 있다고 할 때 얼추 됐는데 한 가지 문제는 여기서 저는 이 면만 따로 선택을 하고 싶다라는 거죠. 여기서 그때 방법이 있어요. 방법이 뭐냐면 바로 sort list를 이용하는 겁니다. 여기 면적이라는 값이 있잖아요. Surface마다.
네. 음, 물론 또 다른, 즉 여기 필터, 어떻게 필터링을 할 거냐인데 사실은 이게 평면형이냐 평면형이 아니냐 그걸로도 할 수 있겠네요. 근데 저는 좀 다른 방법으로, 어렵게 간다고 했으니까 다른 방법으로 해볼게요. Area 같은 경우에 나온 area들을 보면 얘는 구십삼 점 몇, 그 나머지는 영 점 몇이죠. 면적이 말이죠. 그 말은 첫 번째 게 제일 크다는, 즉 겉에 부분들이죠. 어떻게 하냐면, 음, 이제 여기서 sort list라는 게 들어가는데 그 전에 한번 강의를 잠깐 끊고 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